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성도님, 생명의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오늘 또 새 주간을 시작하며 새날을 맞이합니다. 오늘 하루 사는 삶이 하나님 앞에 거룩한 삶, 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르는 아름다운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저희들을 위해 말씀으로 깨우치시고 가르치시고 다가오시는 주님, 오늘도 주님의 말씀 앞에 아멘으로 기뻐하고 응답하며 또 믿음으로 순종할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저희들을 감동하시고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레위기 5장 14절에서 6장 7절까지입니다. <clears throat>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누구든지 여호와의 성물에 대하여 부지중에 범죄하였으면 여호와께 속건제를 드리되 지정한 가치를 따라 성소의 세겔로 몇 세겔 은에 상당한 흠없는 숫양을 양떼 중에서 끌어다가 속건제로 드려서 성물에 대한 잘못을 보상하되 그것의 5분의 1을 더하여 제사장에게 줄 것이요, 제사장은 그 속건제의 숫양으로 그를 위하여 속죄한즉 그가 사함을 받으리라. 만일 누구든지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를 부지중에 범하여도 허물이라 벌을 당할 것이니 그는 내가 지정한 가치대로 양떼 중 흠없는 숫양을 속건 제물로 제사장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가 <laughs> 부지중에 범죄한 허물을 위하여 속죄한즉 그가 사함을 받으리라. 이는 속건제니 <clears throat> 그가 여호와 앞에 참으로 잘못을 저질렀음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누구든지 여호와께 신실하지 못하여 범죄하되 곧 이웃이 맡긴 물건이나 저당물을 속이거나 도둑질하거나 착취하고도 사실을 부인하거나 남의 잃은 물건을 줍고도 사실을 부인하여 거짓 맹세하는 등 사람이 이 모든 일 중의 하나라도 행하여 범죄하면 이는 범하였고 죄가 있는 자니 그 훔친 것이나 착취한 것이나 맡은 것이나 잃은 물건을 주운 것이나 그 거짓 맹세한 모든 물건을 돌려보내되 곧 그 본래의 물건에 5분의 1을 더하여 돌려보낼 것이니 그 죄가 드러나는 날에 그 임자에게 줄 것이요.
그는 또 그 속건 제물을 여호와께 가져갈지니 곧 네가 지정한 가치대로 양떼 중 흠없는 숫양을 속건 제물을 위하여 제사장에게로 끌고 갈 것이요, 제사장은 여호와 앞에서 그를 위하여 속죄한즉 그는 무슨 허물이든지 사함을 받으리라. 아멘. 자, 오늘은 이제 5가지 제사 중에서 마지막 제사를 보게 됩니다. 그것은 속건제라고 하는 것이죠. 속건제. 우리는 지금까지 번제, 소제, 화목제, 속죄제에 관한 말씀을 보았습니다. 이제 오늘 우리는 속건제에 관한 말씀을 보게 되는데, 이제 속건제는 크게 두 가지의 경우에 해당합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성물에 대한 죄, 그리고 또 하나는 이웃과의 인간과의 관계에 있어서 범한 죄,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어집니다. 자, 그럼 먼저 여호와의 성물에 관한 죄가 무엇인가를 한번 보죠. 15절입니다. 여호와의 성물에 대하여 부지 중에 범죄하였으면 여호와께 속건제를 드리되 네가 지정한 가치를 따라 성소의 세겔로 몇 세겔 은에 상당한 흠없는 숫양을 양떼 중에서 끌어다가 속건제로 드려서 성물에 대한 보상을 하되 그것에 5분의 1을 더하여 제사장에게 줄 것이요, 제사장은 <clears throat> 그 속건제의 숫양으로 그를 위하여 속죄한즉 그가 사함을 받으리라. 자, 하나님에 대한 성물은 무엇을 말하는가 하면, 이제 여기서 성물하면 우리는 보통 이제 성막 안에 있는 기구들을 성물이라고 보통 부르죠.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성물은 그러한 성물이 아니라 하나님께 드려진 것, 그러니까 하나님께 드려진 봉헌물, 하나님의 몫으로 정해진 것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성물은 성전 아니면 예전에는 성막에 가지고 가서 하나님께 드리던 것, 또 마땅히 하나님의 것이 되어야 할 것들에 관한 그러한 것들을 의미합니다. 그러면 성물에 대하여 부지 중에 범죄한 것은 무슨 행위일까요? <clears throat> 성물이 그러면 어떤 것인가를 알면 되겠죠. 예, 성물은 그럼 어떠한 것인가? 하나님께 드려진 것, 제물을 볼 때 11조 하나님께 드려진 것이었어요. 또 봉헌물, 또 이 당시에는 짐승으로 하나님께 드려진 것, 번제 외에 제사장 몫으로 떼어야 할 것들, 또 하나님께 드려진 진설병, 또 첫 열매, 초태생, 근데 이러한 것들은 하나님의 것이다 라고 규정이 되어 있거든요. 그런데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laughs> 알고 보니까 이 규정을 어긴 것이 드러났어요. 그럴 때에 바로 이것을 하나님 앞에 이 죄를 사함받기 위해 드리는 그러한 제사가 속건제였습니다.
자, 속건제는 어떻게 드립니까? 여기에 보니까 그것에 상당한 흠없는 숫양을 본인이 잘못한 그러한 그 일에 대하여서 거기에 맞게 상당한 성소의 세겔 값으로 따져서 흠없는 숫양을 제물로 드리는 것이에요. <clears throat> 그래서 그 숫양을 하나님 앞에 가져와 제물로 드려, 그래서 하나님께 드림으로 그가 하나님의 성물을 범한 죄를 용서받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때 내가 하나님 앞에 성물을 범한 것이 드러났을 때 그 성물의 값에 대해 20%를 더해서 하나님께 드려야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coughs> 마땅히 구별하고 드려야 될 것을 드리지 못한 것이 드러나게 되었을 때 그 실제 크기에 아니면 액수의 20%를 추가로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였어요. 그러니까 속건 제물을 드리고 숫양으로, 그리고 범한 그 내용에 대해서는 20%를 추가해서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자, 여기에는 구체적으로 나오지 않지만 하나님의 계명도 포함이 됩니다. 17절에 보니까 누구든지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를 부지 중에 범하여도 허물이라. 그래서 여호와의 계명을 부지 중에 범한 것인데, 이것은 일반적인 그러한 계명을 어긴 것이라고 보기는 어려워요. 왜냐하면 일반적인 계명을 어긴 죄는 앞에서 보았던 속죄 죄에 해당이 됩니다. 근데 여기는 속건죄거든요. 그래서 아마도 여기서 말하는 계명은 <clears throat> 하나님의 성물에 관한 계명을 의미하는 것이다. 이렇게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따라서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지정한 가치대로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께 숫양으로 제물을 드리고 범한 그러한 제물에 대해 하나님 앞에 용서함을 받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자, 이것은 크게 이제 첫 번째 하나님의 성물에 대한 죄에 대한 용서를 받는 속건제였어요. 두 번째, 인간관계 속에서 있는 것이죠. 바로 6절, 6장입니다. 2절, 여호와께 신실하지 못하여 범죄하되 이웃이 맡긴 물건 저당물을 속이거나 도둑질 착취하고도 사실을 부인하거나 남의 잃은 물건을 줍고도 사실을 부인하여 거짓 맹세하는 등 사람이 이 모든 일 중에 하나라도 행하여 범죄하면. 자, 두 번째 속건제에 해당하는 것은 이웃과의 관계에서 일어난 것인데 이웃의 재산에 손해를 끼친 그러한 행위를 말합니다. 아마 하나님의 성물에 관한 것은 하나님의 소유에 손해를 끼친 것이라고 할 수 있다면, 두 번째로는 사람의 소유에 대해 손해를 끼친 것으로 볼 수 있어요. 어떻게 끼칩니까? 이웃이 맡긴 물건이 있었어요. 또 저당물이 있어요. 그런데 이것에 대해 속인 겁니다. <clears throat> 실제로 얼마를 맡겼는데 그것이 아니라고 액수를 속이거나 바꾸는 것이죠. 또 도둑질한 것, 착취한 것. 착취는 마땅히 지불해야 하지만 지불하지 않은 것을 포함하죠. 또 사실을 일한 것을 부인하거나 남의 잃은 물건을 줍고도, 다시 말하면 분실물 습득을 했는데 이거 내 거 아니죠. 다른 사람의 것이에요. 그런데 자기가 슬쩍 자기 것처럼 가졌다. 그런데 이것이 나중에 드러나게 되었다. 이 모든 것들이 속건제를 드려야 할 범죄에 해당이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웃과의 관계에서 재물에 손해를 끼치게 되었을 때 이 죄를 용서받기 위해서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이 또한 속건제였습니다. 6절, 네가 지정한 가치대로 양떼 중 흠없는 숫양을 속건제물을 위하여 제사장에게 끌고 갈 것이요, 제사장은 여호와 앞에서 그를 위하여 속죄한즉 그는 무슨 허물이든지 <coughs> 사함을 받으리라. 자, 이렇게 해서 역시 이웃의 관계에서 손해를 끼친 것에 대한 속건제도 역시 숫양을 제물로 드려서 사함을 받도록 했습니다. 자, 속건제의 특징은 무엇인가요? 속건제는 이처럼 잘못한 자신의 행위에 대해서 배상하고 책임을 지는 것이 이 속건제의 특징입니다. 죄를 사함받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clears throat> 그가 손해를 끼친 것에 대해서 배상하는 책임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성물에 대해서는 20%를 추가로 해서 하나님께 드려야 했고, 사람의 관계에서 손해를 끼친 것이라면 역시 20%를 추가해서 그것을 갚아야 했던 것이죠. 이것이 속건제의 아주 중요한 특징입니다. 번제의 특징은 무엇이죠? 번제의 초점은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입니다. 우리의 죄성을, 일반적인 죄성을 하나님 앞에 드러내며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이 번제의 초점이라고 하면, 화목제는 무엇이었죠? 그것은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회복될 때 그 평화로운 관계에서 누리는 그 화목함의 기쁨, 그 평화, 구원에 대한 감사가 바로 이 화목제의 특징이었어요. 속죄제의 특징은 무엇이죠? 그것은 나의 범한 죄를 사함받고 깨끗함을 받는 죄 용서와 정결함을 받는 것이 특징이었어요. 속건제는 오늘 우리가 보는 것처럼 바로 내가 지은 죄를 사함받는데 거기에는 나의 배상과 책임 있는 행동이 뒤따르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므로 오늘 말씀을 보면서 우리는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 하듯 하는 그러한 마음가짐이 중요합니다. 인간관계 속에서 일어나는 이 손해에 대해서 6장 2절에 누구든지 여호와께 신실하지 못하여 사람의 관계 속에서 이러한 일이 일어나거든, 이렇게 돼 있어요. 여호와께 신실하지 못한데 그것이 이웃에게 재물로 손해를 끼치는 일이 일어났다. 그러므로 이웃과의 관계에 일어나는 일이 하나님과의 관계와 밀접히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호와께 신실하지 못하면 결국 인간관계에도 그렇게 나타나는 것이며, 인간관계가 신실하지 못하면 하나님과의 관계도 마찬가지인 것이에요. 그러므로 우리는 무엇을 하든지 여호와 앞에서 하나님께 하듯 <laughs> 해야 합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께 하듯 해야 한다. 또한 우리는 회개에는 구체적인 책임의 증거가 있어야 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나는 회개했어. 죄사함을 받았어. 하나님께 고백하고 죄사함을 받았어. 라면 정말로 회개에 합당한 책임과 열매가 있어야 합니다. 특별히 속건제가 그것을 잘 보여주죠. 우리의 삶, 성도의 삶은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는 삶입니다. 회개는 우리의 나약함을 고백하고 드러내며 우리의 죄를 그대로 드러내지만 동시에 그러함으로 하나님 앞에서 사함을 받아 강건하게 <laughs> 살아가는 길입니다. 우리가 회개할 때 진정한 회개는 삶의 책임 있는 모습으로 증거가 드러나게 마련입니다. 오늘 우리는 하루 사는 동안에 많은 시간 이웃과의 관계 속에서, 저 직장에서 사업을 하면서 인간 관계 속에 살아갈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일하는 많은 것들은 다 이윤을 추구하고 돈과 재물과 관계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삶이 다른 사람에게 손해를 끼치는 삶이 아니라 오히려 유익을 가져오는 삶, 다른 사람에게 복을 가져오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기쁨이고 우리의 <laughs> 거룩한 모습이죠. 오늘 하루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 또 사람들 앞에 신실하고 복된 거룩한 삶에 승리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의 말씀에 따라 살게 하옵소서. 우리도 모르게 부지중에 하나님의 것을 잘못 다루거나 또 하나님의 것을 또 내 것으로 만들거나 <coughs> 또는 이웃과의 관계 속에서 다른 사람에게 <clears throat> 손해를 끼치며 살기 쉬운 저희들입니다. 항상 무엇을 하든지 어디에 있든지 언제나 하나님께 하듯 하는 그러한 마음으로 살게 하여 주시고 또 누군가에게 복된 존재로 살아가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요구하신 것 마땅히 하나님께 드려야 할 것을 드리지 못하거나 또 거짓되게 행하는 일이 없도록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시고 하나님께 그리고 이웃 앞에 부끄럼 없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모든 순간순간 성령님께서 그렇게 저희들의 마음을 지켜주시고 저희들의 생각을 지켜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하루가 하나님께 기쁨, 사람들에게 행복을 주는 그러한 복된 삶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